이게 걸려야 되네. 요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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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요거. 그렇지. 왔다.
오.
야이씨. 그렇지. 왔다. 이거.
돌아라.
야.
어. 아, 형님을 위한 그 이벤트.
그렇지. 그래. 왔다. 그래.
돌아라.
아, 왜? 에이, 이거 좀 있네. 일부러 서는 속도가 다 틀리네. 서는 속도가 틀리네, 이거. 돌아라. 야, 이봐. 바로 스핀다, 이거. 이런 게 어딨노? 돌아라. 돌아라. 돌아라.
<laughs>
얘 바로 에이, 이거는 좀. 아니, 룰렛이 원래 서는 속도가 똑같죠. 예. 에이, 이건, 에이. 저 카지노 안 가셔가지고, 예, 룰렛 한번 해보셔야 되겠네. 이 동네 카지노 많거든요. 가가지고 룰렛 한번 돌려봐요. 예. 가야지. 예, 에이, 이거는, 잠깐만요. 아, 이거 불편합니다. 연출 스킵할게요. 불편합니다. 예, 그냥 도는 거 볼 것도 없어요. 그냥 이게 50회가 되면 이걸 준다는 거지. 울트라를. 아니야?
예, 형님. 확정으로 맞습니다.
50번째 주겠네. 48, 49, 50 이번에 주겠네. 그래. 안 나오는 게 아니고 50번째 주게 만들어져 있네, 이게 시스템이. 아니면은 0.000000 몇 프로로 하든가. 이게 몇 프로인데?
예, 2.5%.
2.5%네. 2.5%는 50번에 한 번 가능성이 없겠네. 안 걸리는 게 맞네. 2.5%면은. 요걸로 이제 4장을, 아, 어?
오! 야.
야, 잘 만들었네, 룰렛. 룰렛 잘 만들었습니다. 아, 이거 참, 이거, 예, 잘 만들었네요, 룰렛. 돌아라! 다 줘놓 갑시다. 혹시 모르니까 하나만 뺄게요. 다 터질 수도 있잖아. 여기서 뜨면 되는 거야, 이거. 갑니다. 빠세! 아, 9. 아, 이란다니까. 그래. 이게 어렵다니까, 이게 아티팩트가. 어려워. 9짜리 빼고. 이게 무서운 거야. 10! 나이스!
오, 나이스.
그렇지, 이거지. 씨. 요거 11. 딱! 돌아라. 아, 10 게이득. 써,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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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써버려. 오, 30 맞췄습니다. 30. 국가카드 29,000개. 코라 좀 졸업하자. 야, 코라만 졸업하자. 한 번에 800 주한데 이게 안 내려가. 나이스. 나이스. 연타 좋아요. 3연타. 끝내버려. 끝내버라. 그렇지. Complete. Oh my God. 바로 이 맛 아닙니까, 형님들.
코라 졸업. 야, 존나게 안 내려가거든 이거. 형들 20만 개 쓰고 4칸 내렸거든. 방금 28,000개에서 13,000개 쓰고 3칸 내렸어. 그럼 국가정보를 코라로 바꿔야지. 그렇지. 오, 좋았다. 살아있네. 트랙 얼마 올라간 거야? 24만 6천이네 앉아. 4천 남았다. 아, 오늘 신화 뽑았으면 끝났는데. 이거를 내릴 게 아니고 아크레시아를 하자. 이게 8%니까 확률이 높잖아. 확률이 좀 높지 않을까? 어차피 우리 주력 코라는 다 했으니까. 야, 주라. 야, 하나가 안 내려오는 게 말이 되니? 좀 심한데 이거는? 기분 좋다가? 야, 씨발 꽉 났어. Oh my god. 야, 그래도 일단 내려왔다. 돌아라!
형님, 중독 형님이랑 얘기하셔서 1T 14강 받으시면 된다고 하네요.
까똑중이. 뭐, 뛰었나?
3T 프라임 11강 띄우셨다네.
이야, 살아있네. 300원.
들었어.
장차. 그럼 다음 타순 내려온나, 빨리.
요.
다음 누구야?
저희 근데 귀속임. 저희 귀속입니다.
어?
14강 뜨면은
귀속이야? 잠깐만 기다려.
저거 14강 뜨면은 돼.
귀속이었어? 귀속이었냐? 우리 아들 줘야 되는데.
네네.
저거 15, 14 뜨면은 14 저거 줄게. 기다려봐. 초피야, 기다려봐. <laughs> 요걸 내가 14 뜨잖아. 그럼 요거 내가 끼고 중동한테 받은 건 니 줄게. 자, 기다려. 초피야. 간다이. 원. 돌아라. 아, 씨발.
5 15 가나요?
잠깐만 기다려. 한 발 남았다.
간다잉.
간다이. 초피 기다려. 2, 1, 15. 돌아라. 빠세. 아까서 노드게이드 되겠니? 좋은 아이디어가 떠올랐다. 어차피 크레딧 모으는데 또 시간 좀 걸릴 거니까 적당히 노란 옵션 되면은 일단 쓰자.
어떤 거죠? <clears throat> 예. 아, 일단 전설만 채우시면. 예.
쓰고 노드자 끝나면은 방송 들어갈 때 한 방에 싹 갈아입게. 절삭 공격력 사냥해야지. PVE 고정 피해. 이게 포인트는 고정 피해. 이건 포인트는 얼마 안 쓰는 게 포인트거든.
고정피.
고정 피해 됐어.
예, 왔습니다.
그럼 트랙 올라갔잖아. 24만 7,800. 야, 25만 다 됐다 앉아.
인포서로 바꿔보시면.
2200 남았네.
국가카드랑 인포서로 바꿔보시면은 하시고
24만 9,654. 다 됐네.
코라도 한번 바꿔보실래요?
아, 코라로 바꾸면 되겠네.
네.
24만 9,942. 야, 이거 58만도 올리면 되는데. 아, 25는 5만원 찍고 방송 꺼야 될까, 이거? 어디를, 우리 어디까지 했노? 요거는 마무리했지.
예.
아, 이거 마무리 못 했네.
<clears throat> 아까 확인 한번 해보겠습니다.
PVE 고정 피해 7인데? 이거부터 마무리할게요. 이거 마무리하면은 25만 되지 않을까? 아, 그만해라 좀. 아, 그만. 그만요. 그만하세요. 불편합니다. 그만하시라고요. 말씀드렸어요. 예. 손 안 댈 거예요. 8,000개 떴어요. 대박이에요. 그럼 이러면 투력 한번 볼까? 아! 991.
네네.
야, 9! 25만 달성이지, 이거는. 10강 해놨지, 10강.
근데 저게 그 색깔이 다르잖아요, 형님. 저것도 보면은 나중에 다 저 전설 색깔로 바꿔야 될 것 같긴 합니다. 옵션이 엄청 잘 뜬 편인데 저것도 나중에는 저기서 또 차이가 날 것 같긴 합니다.
이거부터 다시 바꿔. 2번 무기 공격력, 3번 피해 감소해야 된다고? 그래?
오?
어?
상정 맥스? 이건 쓰셔도 될 것 같은데?
이거는요? 상태 이상 적중 max인데? 그지? 이수야, 이거 상적 쓸란다, 나는. 3단계.
어차피 인포서라서
3단계는 뭐라고? 아, 피감. 무조건 피감이네, 3단계는.
4%짜리. 아, 무기 공격력이 제일 좋다고는 하네요.
무공이 제일 좋다고?
그건 무공은 상시 뭐 사냥이던 쟁이던
그럼 바꿔야지.
생각보다 잘 나온다고는 해서.
상적. 무공. 무공 나왔다. 피감 다 나왔다.
오! 다 떴다, 다 떴다.
야, 잠깐, 잠깐, 잠깐.
야, 쩔었어.
야, 쩔었어. 야, 다 나왔다. 한 방에 다 나왔다. 나이스.
아,
나이스. 25만 넘었어. 나이스. 쩔었어. 아, 드디어 넘어갔다.
아, 축하드립니다, 형님. 드디어.
아, 감사합니다. 다 여러분들 덕분입니다. 아, 감사합니다. 아, 여러분들 덕분입니다. 고맙습니다. 드디어 25만원 넘겼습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스펙업은 계속되고 있죠. 뭔 말인지 아시죠?
이번엔 줄 때 됐습니다.
요거 뜨면은 이제 로보 신화풀 끝내버리겠습니다. 싸비기. 빅사단의 일원으로서 빅자 들어가는 거 해내겠습니다. <laughs>
들었어.
좋습니다.